김아름 골밑까지 접근하다가 빼주는 패스. 김한별에게 끊깁니다. 가로채기 김한별 반, 바운드 패스 넣어주고요. 왼손 김나연의 득점.
아, 좋아요. 네. 지금은 뭐 김나연 선수가 일선에서 잘 달려주기.
다시 이경은이 살려냅니다. 윤예빈을 상대로 들어가면서 왼손으로 띄우는데요.
아하, 네.
집어넣습니다. 이경은의 득점.
지금 이경은 선수가 상당히 높.
뜹니다. 저 위치에서 잘 넣는 선수인데 놓치고 말았어요.
아, 그렇죠.
다시 외곽으로 볼 나오는데요. 이경은이 먼 거리 석점을 꽂아 넣습니다.
아하, 좋아요.
쓰리포인트 이경은. 선행공 다시 삼성생명. 김한별이 오른쪽 빼주고요. 김보미의 석점은 어떨까요?
아하, 네.
들어갑니다. 김보미의 석점이 꽂힙니다.
그래도 인앤아웃 패스 이후에 외곽으로
이경은 쪽으로 보내줍니다. 들어가다가 외곽 한채진 열렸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석점 꽂아 넣습니다. 맞받아치고 있는 신한은행의 한채진 있는 상황이고요. 신한은행 쪽에서는 한엄지 선수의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쏘는데요.
어, 들어갔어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한채진! 안쪽에 배혜윤. 자, 패스가 끊깁니다.
아하, 급해요.
윤예빈 쪽을 봤는데 수비가 따라 붙었습니다.
그렇죠.
김단비가 그대로 쏘는데 클린 샷으로 림을 통과합니다.
네.
가로채기 유승희 빼냈습니다. 오른쪽에 김혜나가 있고요. 유승희 붙이고 빼줍니다.
아, 좋아요.
김혜나의 마무리.
네.
속공 성공하는 신한은행입니다.
지금 유승희 선수의 디펜스가 좋아.
빠르게 와이드 오픈입니다.
네, 들어왔어요.
윤예빈의 쓰리포인트. 오늘 첫 득점을 석점으로 신고합니다. 한채진 돌파하다가 외곽으로 볼 뺐습니다. 이경은의 석점은 꽂힙니다.
들어갔어요. 네.
이경은의 쓰리. 다시 외곽 대각선 쪽 한채진이 올라갑니다. 에어 볼 그러나 아래쪽에서 마무리 짓는 김아름.
아하, 네.
보면 어, 어떤 면에서는 삼성생명 선수들이 좀 다양하게 출전하면서 참 외곽에서 김단비 선수가 석점을 꽂아넣네요.
네.
좀 다양한 선수들이 좀 손발이 잘 안쪽에 패스 도달합니다.
네.
김한별의 득점. 지금 이, 이경은입니다. 코너 석점. 석점 꽂힙니다.
네, 들어갔어요.
김아름의 석점. 김혜나 안으로 접근 왼손 뚫어냈습니다.
아, 좋아요.
김혜나의 두 점.
참 이런 개인기 때문에
안으로 투입 배혜윤 골밑 득점.
네.
김혜나 코너 석점 유승희.
들어갔어요. 네.
패스. 자, 한채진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김아름의 석점입니다.
좋아요. 역시 김아름 선수가
네, 천엔공. 자, 그대로 속공으로 전개가 되는데 신이슬이 붙이고 뜹니다.
아하, 네.
집어넣습니다. 속공 하나 성공. 넣어주는 패스가 끊깁니다. 삼 초, 이 초 흘린 상황인데요. 자, 빼내는 신한은행입니다. 삼 대 이 상황. 이경은 다시 외곽 한채진 오픈 찬스.
잘 빼줬어요.
석점이 한채진의 손에서 또 하나 꽂힙니다.
아, 네. 저 이 점수 상당히 큽니다.
상대의 실책을 빠르게 트랜지션으로 넘어와주고 또 거기서 외곽이 잘 터져줬거든요.
김한별이 맞받아칩니다.
아, 네.
삼성생명 돌아온 김한별 쓰리 포인트.
자, 삼성생명도 오늘 외곽이
유승희 오른쪽 집어넣었습니다.
좋아요.
유승희의 득점.
네. 자, 지금
말았습니다. 이경은이 패스를 흘립니다. 자, 그리고 뺏겼어요.
좀 빠, 네, 좀 빠르게 가려는 것이 되려 좀 턴오버가 이루어졌고요.
삼성생명 갑니다. 오픈 찬스 신이슬의 쓰리 포인트.
아, 네.
더 다가갑니다. 신한은행의 공격 안으로 찔러줬습니다. 그리고 이경은 이 슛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아, 베테랑 다시 안쪽 돌아서면서 쏩니다. 두 점 성공 김한별. 오늘 십일 득점째. 안으로 투입 김단비 대각선 열어줍니다. 한 명 보내고 올라갑니다. 김아름의 쓰리 포인트.
들어갔어요. 네.
사 쿼터 이 분 삼십오 초를 남기고 오늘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육십삼 대 오십오 신한은행 삼 위 팀이 사 위 팀 삼성생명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삼성생명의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은 오늘 경기, 오늘 경기로도 아직 확정 짓지를 못하게 됐습니다. 신한은행 에스버드 김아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또 결정적인 석점을 꽂아 넣었는데요. 오늘 승리 또 어떠한 요인에서 승리를 했다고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저희가 하루텀 때 경기가 졌던 경기가 없어서 그런 좋은 기운으로 오늘 한 발 더 뛰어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외곽 슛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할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스틸도 네 개를 했고요.
음. <laughs>
<laughs> 자, 오늘 어떤 부분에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좀 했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냥 제가 잘하는 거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공격보다는 수비랑 꾸준히 일을 잘 먼저 하니까 공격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서 담비 언니가 그렇게 말해줬는데 그걸 더 신경 써서 했더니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올 시즌에 정말 직전 경기, 특히 이제 사 라운드, 오 라운드 직전 경기는 또 케이비를 상대로 일 위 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오늘은 올 시즌 이 열세에 놓여 있었던 삼성생명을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중계대 때도 얘기 많이 드렸습니다만 사 라운드, 오 라운드 어, 어떻게 이렇게 신한은행의 경기력이 좀 좋아졌는지 저희도 좀 궁금한데 본인이 느끼시기에는 좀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네.
음, 감독님도 저희한테 칭찬을 해주시는 게 수비 조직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말씀을 저희한테 했거, 하셨거든요. 저희도 선수들도 그런 부분이 좋아지고 경기력이 일, 이, 삼 라운드보다는 사, 오 라운드 때가 저희 선수들끼리 잘 맞아가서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아요.
오늘 약간은 김단비 선수가 상대에게 좀 막히면서 이 공격의 루트가 조금 단조로웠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또 후반 들어서는 좀 많이 집중력이 살아났어요. 감독님이 좀 어떤 얘기를 주문했을까요?
심판 파울 콜 신경 쓰지 말고 저희 하던 거 너희 할 것만 하면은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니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신 게 저희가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 가끔씩 이렇게 벤치에서 심판들한테 막 크게 항의를 하시잖아요.
네.
그럴 때 좀 힘이 되나요?
네.
<laughs>
힘이 엄청 돼요. 왜냐면 저희 선수단을 위해서 어쨌든 심판분들이랑 싸워주시는 거니까 저희도 벤, 코트에서 되게 힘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이제 개인적인 기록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아름 선수가 역대 신한은행 소속 석점슛 어, 지금 일 위를 향해 가고 있는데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어요.
네, <laughs> 오늘 또 석점을 세 개나 꽂아 넣으면서 강아정 선수를 제치고 다시 개수 부분 일 위를 올라갔어요.
<laughs> 네.
이 기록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어, 저는 아직 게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데 계속 주위에서 뭐 일 등 해라 막 그렇게 말을 많이 해주, 해주는데 근데 저는 뭐 하면 좋겠지만 못해도 저는 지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laughs>
지금에 만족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일 등을 하시게 되면 신한은행 소속 최초로 일 위를 하는 석점슛 부분 일 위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신다면 그 기쁨은 누구에게 <laughs> 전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저희 코칭 스태프한테 돌리겠습니다.
네.
어떤 면에서 이렇게 석점슛이 올 시즌 좋아지신 거예요?
어, 어, 감독님께서 그냥 자신 있게 쏘라고 했던 게, 그리고 리바운드도 많이 잡아주고 해서 저도 자신감 있게 쏘는 것 같아요.
네, 김아름 선수가 일 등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십니까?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아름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